안녕하세요. 따뜻한 레시피 맘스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봄 한정으로 나온 오레오 핑크를 이용한 오레오 아이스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
전에도 저희가 오레오 아이스박스를 만든 적이 있잖아요. 그때랑 똑같아요. 시작할게요. 와와와와. 과자에서 크림을 분리시켜 주세요. 과자를 뗄 때는 확 떼는 것보다는 싹 돌린 다음에 떼는 게 잘 떨어지더라고요.
와사비 같다.
<laughs> 그러네, 색깔이. 크림을 분리한 이 오레오 과자를 지퍼백에 넣으시고요. 밀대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가면서 가루로 만들어주세요. 분리했던 과자의 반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실온에 두었던 크림치즈 한 통을 믹싱볼에 넣고 손 거품기를 이용해서 충분히 풀어주세요.
올. 잘 나왔다.
음. <laughs> 실온에 미리 꺼내놨더니 부드럽고 좋네. 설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설탕이 다 녹을 수가 없어.
음.
잠깐 이렇게 그냥 섞인 정도로만 해서 두고 차가운 생크림을 휘핑을 해주시는데 거품 날을 들었을 때 끝이 살짝 휘어지는 정도까지 휘핑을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크림과 크림치즈를 섞어주세요.
이거는 뭐 요령 없이 그냥 섞어도 돼요?
그냥 섞으면 돼, 이거는. 응. 이것도 물론 거품이 덜 꺼지게 어, 아래에서 위로 그릇 옆에 붙어있는 거 싹싹 긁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위로? 오케이. 음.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크림을 짤주머니에 넣어주세요. 짤주머니 없으신 분들은 지퍼백 같은 거 쓰시면 됩니다. 자, 요만큼씩 하고 또 넣자.
안 돼.
삐져나오고. 오레오 쿠키를 바닥에 넣어주세요. 좀 층을 이렇게 예쁘게 색깔을 보이기 위해서 바닥은 두 개를 깔아주고 빈 공간에는 오레오 쿠키 가루를 넣어서 채워주도록 할게요. 쿠키 넣고 필링 넣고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몇 층을 할 거는 본인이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음, 평평하게. 생각보다 오레오가 괜찮아. 음.
그러자고요. 이쁘다.
예쁘네.
어.
얘도.
오,
여기를 제가 파먹어볼게요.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지.
음, 진짜 맛있다.
아메리카노 땡겨.
방금까지 좀 당 떨어졌거든요?
음,
먹자마자 행복해지네.
어우. 오레오 아이스박스가 완성이 됐어요. 이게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만들어 놓고 났더니 이 앞에 보시는 큰 거는 제가 어저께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작은 용기 것들은 오늘 만드는 것들이거든요. 집에서는 저처럼 이렇게 플라스틱 박스 네모난 거 여기다 하셔도 되고요. 컵으로 하셔도 되고, 이런 거 없으시면 왜 반찬 용기 있으시죠? 거기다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걸 보니까 너무 봄스러운 것 같아요. 봄을 눈으로도 또 입으로도 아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위 분들한테 소개 많이 시켜주시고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레오 아이스박스야? 그냥 박스야?
오레오 아이스박스예요.
응, 응. 옛날에 화분 케이크 이런 거 유행하지 않았었나?
맞아. 지렁이 젤리 같은 거 올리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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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밀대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가면서 가루로 만들어주세요. 양은